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은 곧 도입될 원정대 소탕 기능을 대비해서 원펀 덱을 준비하신 분이 계실까 모르겠는데, 왜냐면 손컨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원펀을 만들어도 똑같이 소탕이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. 근데 귀찮잖아요. 딸깍 눌러놓고 그냥 클리어 되는 거 보고 싶은 분들이 아직까지는 계실 것 같으니까 제가 쓰는 리치 원펀 덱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시작해볼까요? 일단 바로 출발을 해볼게요. 이런 거예요. 스펙부터 먼저 볼까요? 세실리아는 크게 중요한 거는 속도랑 효과 적중 정도겠고요. 전장이 약간 중요한데 두 번째 거 속도 감소 해주는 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스킬 상태는 이런데 쿨 타임 감소나 효과 발생은 안 찍으셔도 돼요. 그냥 쿨감까지만 찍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. 보스는 도발이 안 걸리니까요. 이스는 공감 약간 중요하죠. 약간 중요합니다. 효과 발생 확률 4스킬까지, 네 번째까지 찍어주시면 좋고요. 이것도 마찬가지. 방어력 감소는 진짜 중요하니까 효과 발생 확률만 좀 찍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사실 이거 말고 라스 써도 되는데 여기서는 저는 리치에서는 세실리아가 좋은 것 같아요. 네. 다음은 중요한 캐릭이죠. 제가 예전에는 웬만하면 남캐는 안 키웠었는데 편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키울 수밖에 없더라고요. 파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. 전용 장비는 반각 효율, 효과 올라가는, 확률 올라가는 걸로 했고요. 마찬가지로 속도랑 적중이 중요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서브딜도 할 수 있으니까 딜도 꽤 나오거든요. 그래서 공격력이랑 치화금 85만 챙겨주시면 되고 CP 좀 올려주시고요. 이렇게까지는 안 맞추셔도 될 거예요 아마. 반각이 중요하니까 확률 up까지만 찍어주시고 이거는 이제 쿨감까지 서브 딜 다 하라고 일부러 다 찍어놨어요. 중독은 안 걸립니다.
제일 중요한 딜러 2명이죠. 카논 속도는 220, 딜 할 거거든요. 이 정도면 딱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페록스는 끼셔야 됩니다. 여기서 이제 이 파티에서 힐을 해주는 애가 없기 때문에 카논이 힐을 해줘야 돼요. 건넌장 강화 불가는 이거는 아무거나 하셔도 됩니다. 이 정도 스탯 약간 괜찮게 맞췄죠. 아닌가? <laughs> 그리고 케인 아티는 뭐 딜아티 빼주시면 되고요. 이거 관통이 적용됐나 모르겠는데 이거 예전에 그 균열 돌 때 스펙이라서 그때는 치확이 100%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? 어디다가 썼었는데 하여튼 한 번 맞춰놓고 안 바꾼 스펙이거든요. 충분히 딜을 잘 합니다. 이건 필요 없죠. 피해량 증가, 피해량 증가. 네. 신수 이건 쓰지도 않는데 이거 <laughs> 그냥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
手加減するのは苦手なの。
초상화를 한번 눌러주시면 효적랑 이런 거 다 보이거든요. 그래서 효적을 얼마 맞춰야 될지 그런 거는 간편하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뭐 대충 그냥 아까 뭐 88 뭐 이렇게 돼 있는데 85 이상 맞추시면 됩니다. 생계 감소, 강화복제 훔치기, 뭐 스킬 쿨 타임 증가, 최대 생명력 비례 피해가 면역이죠. 관통은 괜찮다는 소리입니다. 그러면 아까 케인 템 맞출 때 뭐 편하신 대로 하관이라든가 아니면 속관이라든가 그런 식으로 관통 세트으로 해서 맞춰도 되겠네요. 딜을 더 높이고 싶으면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옛날 세팅이라서 제가 맞춘 건, 하지만 이 정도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
のんのんの番なの？かっこよくとどめを刺してあげるの。
破滅なさい。
お嬢様。
劣等種は餌食になるだけだ。
どうしてほしいの？
行くぞ。
邪悪なものを突き刺せ。
死ね。
見事でございます。
うん。木っ端みじんだ。
ビュンビュン。
闇はあなたの手で。
うん。くらえ。
お嬢様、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。バカなやつらめ。
これやると隊長に怒られちゃうけど、でもまあ仕方ないの。
目障りだ。叩き潰す。
骨は砂、
血は誇りに。た
選択肢などない。ここでくたばれ。
邪悪なものよ、消え去りなさい。
よく見ておけ。行くの。
はあ、木っ端みじんだ。
思いっきりやっちゃっても大丈夫なの？後で怒られるのは嫌なの。
自らの正義。
お嬢様。
うん、くらえ。
それ。
はあ、
死ね。
見事でございます。
うん、木っ端みじんだ。
ビュンビュン。
貫け。
甘いわ。
まだわからんか。貴様はこれで終わりだ。
うわ、何の番なの？かっこよくとどめを刺してあげるの。
何？破滅なさい。
おい。
お嬢様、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。バカなやつらめ。
のんのんだけじゃダメみたい。
貴様、目障りだ。叩き潰す。
何？闇に打ち勝つ力を。
骨は砂、
血は誇りに。たあ。
うん、木っ端みじんだ。
これやると隊長に怒られちゃうけど。でもまあ、仕方ないの。バカな。
こっちだ。
命令確認なの。
くらえ。
行くの。
はあ。
お嬢様。
選択肢などない。ここでくたばれ。
자, 오토 원펀이 됐죠. 자, 다가올 원정대 소탕을 기다리면서 다른 분들도 원펀 해가지고 소탕 딸깍딸깍 해서 보상 챙겨가시길 바랍니다. 근데 원정대 다른 사람 거 참여하는데 피로도 30 뜨는 거, 피로도란다. 행동력 30 뜨는 거는 좀 너무하지 않나. <laughs> 좀 너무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걸 좀 낮춰주면은 다른 사람 거 많이 치고 막 그럴 텐데, 저는 월초에 하니까 이게 다른 사람들 올리는 거는 많이 치는 편이거든요. 아무튼 주말 잘 보내시고 즐거운 게임 라이프 보내시길 바랍니다. 빠잉.